안녕하세요. 우드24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합성목재 데크 기초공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합성목재는 방부목과 성질이 달라 시공 방법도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데크 하자의 90%는 잘못된 기초공사에서 발생하는 만큼 기초작업은 정말 중요하니 지난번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합성목 데크 상판 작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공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 먼저 합성데크 구입 시 많이 하시는 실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합성데크 종류는 중공형과 solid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중공형 데크는 속이 비어있어 가격이 저렴한 대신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힘이 많이 받는 데크 용도보다는 벽체나 가림막 자재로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종종 가격이 저렴해 중공형 제품을 데크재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깨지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바닥 데크재 용도로는 속이 꽉 찬 solid형 데크를 추천드리는데요. 중공형 데크에 비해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그만큼 내구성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합성목재 데크 고정 방식에는 피스 타입과 클립 타입이 있지만 오늘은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피스 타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합성목재 상판 작업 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데크를 붙여서 시공하시는 건데요. 방부목은 수축을 하기 때문에 데크 간격 없이 붙여서 시공이 가능하지만 합성목재는 수축과 팽창을 같이 하기 때문에 간격을 5mm씩 띄워서 설치해야 합니다. 왜 기초공사 시 이중장선이 필요한지 아시겠죠? 이중장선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기초시공법을 참고 바랍니다. 합성목은 수축과 팽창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더운 날에는 팽창을 하고 추운 날에는 수축을 하죠. 여름과 겨울의 기온차가 그리 크지 않다면 일반적인 두께의 피스를 쓰셔도 되지만 기온 차이가 많이 나는 지역이라면 두꺼운 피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온 차이가 큰 지역에서 얇은 두께의 피스를 사용한다면 겨울철 데크가 수축할 때 피스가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합성목재용 피스로는 브론즈 도금 처리가 된 접시머리 샵 14, 길이 50mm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 좋긴 하지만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브론즈 도금이 되어 있어 피스 작업 시 드릴이 헛돌면 피스 머리 부분에 도금이 벗겨지기 때문에 나중에 녹슨 것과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피스는 스테인리스 접시머리 샵 10, 길이 50mm인데요. 시중 철물점에는 잘 판매하지 않는 사이즈라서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통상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피스 규격은 스테인레스 접시머리 샵 8 사이즈입니다. 접시머리 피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데크와 피스 높이를 수평으로 하기 위해서인데요. 만약 둥근머리 피스를 사용한다면 피스가 데크 위로 튀어나와 발에 걸릴 수도 있어 위험합니다. 피스 작업 전에는 데크에 미리 피스 구멍을 내어주어야 합니다. 이를 타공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타공 작업 없이 피스를 체결한다면 데크 상판이 깨질 수가 있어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타공 작업 시에는 이중 드릴 비트를 사용하면 좋은데요. 피스 머리까지 한 번에 작업할 수 있어 시간도 절약되고 편리하기 때문이죠. 드릴 비트 두께는 피스 두께보다 얇은 것을 사용해줍니다. 피스 작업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피스 고정 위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아 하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유는 데크 끝단에 피스를 고정하기 때문이죠. 피스 고정 위치는 데크 끝단에서 종방향 3cm, 횡방향 2cm를 띄워 고정해야 합니다. 이상 합성목재 데크 상판 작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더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거나 네이버에서 우드24를 검색해 주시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